오늘 또 주님의 은혜가 함께하는 복된 귀한 날 되기를 축복합니다. 계속하여 이스라엘의 회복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회복은 어디까지나 하나님의 은혜 곧 메시아의 대속 사역으로 인해서 주어진 것임을 분명히 밝혀주고 있는 중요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54장 그리고 내일 55장 그리고 어제 보았던 이 53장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죽음을 정점으로 천국 복음 운동이 확장되어 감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루어지는 나라다 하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의 시작이 동시에 완성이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은 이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 그래서 오늘 아침에는 그런 말씀에 초점을 맞추어서 이 말씀을 우리의 삶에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는가? 1절부터 3절에 보면은 먼저 장막터를 넓혀라 하는 그런 중요한 메시지를 듣게 됩니다. 장막터를 넓혀야 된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가서 생활을 하면서 모든 희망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잉태치 못한 여인과 같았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잉태치 못하는, 생산치 못하는, 이 산고를 겪지 못하는 이런 홀로 된 여인 같은 이스라엘에게 뭐라 그럴까? 노래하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벨론에서 해방됨으로 이스라엘은 회복이 돼가지고 다시 많은 백성을 가지게 될 것이기 때문이라. 그래서 1절에 보면은 잉태하지 못하여 출산하지 못한 너는 노래할지어다. 산고를 겪지 못한 너는 외쳐 노래할지어다. 이는 홀로 된 여인이 자식이 있는 자의 자식이 남편 있는 자의 자식보다 많음이니라. 그러니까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있는 일이 할지라도 하나님을 노래할지어다. 왜? 다시 너희들은 회복이 되기 때문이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회복과 확장을 위해서 말씀하신다. 그래서 2절에도 보면 네 장막터를 넓히며 네 처소의 휘장을 아끼지 말고 널리 펴되 너의 줄을 길게 하며 너의 말뚝을 견고히 하라.
여기서 이 장막이라고 하는 것은 고대 근동지방 유목민들의 일시적인 거주지로서 일종의 천막과 같은 것이고, 휘장은 천막의 내부를 가리는 천, 곧 장막용 휘장을 가리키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줄과 말뚝은 장막을 고정시키는 데 필요한 밧줄, 그것을 묶는 말뚝을 말하고 있습니다. 장막을 확장하기 위해서 길고 튼튼한 밧줄과 크고 단단한 말뚝이 반드시 필요하다. 그걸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이렇게 장막을 확장하라고 명령하신 이유가 무엇일까? 이스라엘이 이제 사방으로 퍼져나가서 번성함에 따라 가지고 이전에 거주하던 장막이 이제 좁아질 것이다. 협소하게 될 것이다. 이스라엘 백성의 이런 장막 확장은 장차 땅끝까지 선포되어 복음의 사역과 교회의 확장을 영적으로 보여주는 그런 얘기입니다. 이제 이 복음이 막 퍼져나가 가지고 전 세계에 이것이 확장이 될 것이다. 이스라엘을 통하여 세계 열방을 구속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이 여기에 담겨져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3절에 보면 이는 네가 좌우로 퍼지며 네 자손은 열방을 얻으며 황폐한 성읍들은 사람 살 곳이 되게 할 것임이니라. 지금 황폐해져 있고 지금은 힘들고 어려운 포로 생활인지 모르지만 이제 앞으로 너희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 내가 선택한 너희들을 통해서 이 복음이 끝까지 전파될 것이다. 그렇지만 이스라엘은 이 말씀을 받아들이기 참으로 어려웠습니다. 그것은 이스라엘의 지금 현재의 형편이 큰 슬픔과 절망 가운데 빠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들려주는 말씀을 받아들이기가 매우 어렵다. 지금 형편을 보니까 도저히 그게 이해가 안 되거든요. 그래도 이스라엘은 현실을 바라보지 말고 하나님께서 주신 소망을 굳게 붙잡고 하나님의 원하는 뜻임을 깨달아야 됐던 것입니다. 소망을 가지고 눈을 들어 세계를 바라봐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땅 위에 살 때 어떤 데는 낙심되고 아무것도 내 힘으로는 안 될 것 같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하여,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자녀들을 통하여 하나님은 이 복음을 확장시켜 나간다. 그래서 우리는 장막터를 넓히라고 하는 이 놀라운 메시지를 항상 예수 믿는 사람들은 기억하고 살아야 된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하여 장막터를 넓히라고 하는 이 메시지를 늘 기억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4절에서 10절 사이를 보면은 그리고 마음을 터놓고 우리가 회개해야 돼요. 마음 터놓고 회개하라.
6절에 보면 이스라엘은 소시에 남편의 버림을 받아가지고 근심하는 아내 같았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부르시되 마치 버림받아 마음에 근심하는 아내, 곧 어릴 때의 아내가 되었다가 버림을 받은 자에게 함과 같이 하실 것이라. 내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남편의 버림을 받아서 근심하는 아내와 같다. 그러나 남편 되신 하나님께서 이제 이스라엘의 모든 수치와 부끄러움과 치욕에서 씻어주시겠다 그랬어요. 4절에 보면 그러잖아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라. 놀라지 말라. 내가 부끄러움을 보이지 아니하리라. 내가 젊었을 때의 수치를 잊겠고 과부 때의 치욕을 다시 기억함이 없으리라. 하나님이 전부 수치와 치욕을 다 없이 해주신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죄로 인하여 잠시 버렸으나 다시 큰 긍휼로 모아주실 거라. 그래서 7절에도 보면 내가 잠시 너를 버렸지만은 큰 긍휼로 너를 모으리라. 넘치는 진노로 얼굴을 잠시 버렸지만은 영원한 자비로 영 긍휼히 여겨주시겠다고 그렇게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8절에도 보면 영원한 자비로 너를 긍휼히 여기게 되리라, 여겨주시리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버린 것 같았지만은 늘 함께 하셨다는 그런 얘기죠. 이스라엘은 범죄로 인하여 잠시 동안 진노했지만은 이제는 영원히 진노의 손길을 거두실 것이라는 언약을 맹세하기 위해 가지고 그 다음에 보면은 9절에 보면 노아의 이야기를 꺼냅니다. 노아 홍수의 이야기를 실예로 들어서 이야기를 해주죠. 이제 하나님께서는 다시는 노하거나 내가 책망하지 않고 인자와 화평과 긍휼을 베푸시겠다. 그래서 노아의 이야기를, 노아 홍수가 지난 다음에 하나님이 다시는 내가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고 하면서 무지개를 보여주는 사인처럼 노아 홍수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산들은 떠나고 작은 산들이 옮겨지는 것처럼 자연도 영원하지 않고 영원히 함께하는 분은 우리 하나님밖에 없다고 하는 것을 10절에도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은 변함이 없으시다 하는 것. 하나님께서는 우리 교회, 우리의 남편, 나의 남편이 되신다는 거예요. 영적으로. 나와 우리 교회는 그 아내가 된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사랑하시는 그 사랑은 불변하다. 변함이 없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잘못을 저지르고 하나님을 실망시켰을지라도 우리와 가장 긴밀하고 깊은 관계를 유지하기를 원하신다. 그래서 우리는 회개하고 돌아오기만 하면은 우리는 풍성한 복음의 확장을 이룰 수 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만 하면, 마음 터놓고 회개하고 잘못했더라도 돌아오기만 하면은 모든 것을 하나님은 확장시켜 주실 것이다. 이것이 오늘 우리 예수 믿는 자들에게 주신 놀라운 은혜이죠. 끝으로 11절부터 마지막 17절까지 읽어드리지 못했습니다만 하나님의 말씀을 그래서 우리가 잘 받아들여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받아들여야 주의 복음의 확장이 이루어진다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을 회복시켜서 얼마나 영광스럽게 하는지 보십시다. 11절과 12절에 보면 너는 곤고하며 강풍에 요동하여 안위를 받지 못한 자여 보라, 내가 화려한 채색으로 네 돌 사이에 더하며 청옥으로 네 기초를 쌓으며 홍보석으로 네 성벽을 지으며 석류석으로 네 성문을 만들고 네 지경을 다 보석으로 바꿀 것이며. 하나님께서는 내가 화려한 채색으로 네 돌 사이에 더하실 것이라. 이게 채색이라고 하는 것은 여자분들이 그 눈썹이 희미할 때 눈썹을 아주 까만 부분을 검게 만들 수 있는 화장품의 일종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아름다운 모습으로 바꾸어 주실 것이라 그 말이에요. 희미해졌는데 잘 안 보이는데 그걸 아주 아름답게 진하게 만들어 주시겠다. 또 당신의 백성에게 평안을 주시고 그 앞에 완전한 의인으로 서 계시겠다 약속을 해주고 있습니다. 13절에 뭐라 그럽니까? 내 모든 자녀는 하나님의 교훈을 받을 것이니 내 자녀에게는 뭐라? 큰 평안이 있을 것이며. 하나님의 자녀에게 평안을 약속하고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도성을 화려하게 견고하게 아름답게 꾸며주시고 그 백성에게는 평안과 의로 채워주신다. 이스라엘은 지금까지 광풍에 요동하고 안위를 받지 못했지만 포로 생활을 하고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교훈하시고 평안으로 자기의 백성을 인도하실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복을 아무개나 주는 것이 아니라 바로 말씀을 받아들이는 자, 말씀을 잘 받아들이는 자, 가정교회에게 이 같은 복을 누리게 만들어 주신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는, 잘 받아들일 수 있는 자가 돼야 돼요.
내가 잠시 너를 버렸으나 큰 긍휼로 너를 모을 것이라. 저는 오늘 본장에서 이 7절 말씀이 요절이 되는 것을 말씀을 묵상하면서 느꼈습니다. 내가 잠시 너를 버렸으나 큰 긍휼로 너를 모을 것이니라. 하나님의 놀라운 뜻이 있죠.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받아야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만 잘 바르고 말씀의 중요함을 느끼고 우리가 살면은 저절로 모든 일은 이루어진다는 거죠. 우리가 아침에 필립 블리스의 작사 작곡한 찬송을 불렀습니다만 하나님 아버지 주신 책이 성경 말씀이 얼마나 중요한가. 이 성경만이 우리의 길을 승리하게 만든다고 하는 거죠. 하나님 아버지 주신 책은 귀하고 중하신 말씀일세. 기쁘고 반가운 말씀 중에 날 사랑한단 말 참 좋도다. 부흥집회를 인도하는 중에 하나님께서 영감을 주셔가지고 말씀이 너무 중요하다는 것을 깨닫게 하고 그 부흥 집회가 이 말씀으로 인해 가지고 엄청난 폭발적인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그때 주셨던 영감으로 이 찬송을 작사 작곡을 했던 것입니다. 구속의 은혜를 저버리고 어긋난 땅길로 가다가도 예수의 사랑만 생각하면 곧 다시 예수께 돌아가네. 주 예수 날 사랑하시오니 내가 또 예수를 사랑하네. 날 구해 주시려 내려오사 십자가 위에 죽으셨네. 주 나를 사랑하시오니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 나를 사랑하시오니 나는 참 기쁘다. 말씀이 중요하다는 것. 우리가 세상의 다른 길로 가다가도 이 말씀 때문에 돌아온다는 거죠. 하나님 아버지 주신 책, 귀하고 중하신 말씀, 우리가 이것을 날 사랑하는 증거로 하나님이 주셨다고 하는 것을 기억하고 우리는 말씀에 충실해야 돼. 마음 터놓고 주께로 돌아오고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잘 받아들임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그 능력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잘못되었을 때 잠시 우리를 버려두시는 것 같이 느껴질 때도 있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의 긍휼은 끝까지 약속되어 있음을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늘 가까이 나오게 해주시고 잘못됐을 때 회개의 손을 들고 하나님 앞에 엎드릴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시며 언제나 주신 말씀을 우리의 말씀으로 받아들일 수 있도록 말씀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신 이 귀하신 축복, 이 귀한 책 말씀을 가슴에 늘 품고 이 험준한 이 시대를 살게 해주시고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 복음의 도구로 사용하시고 이 복음이 전 세계의 땅끝까지 증거되어질 수 있는 이런 놀라운 은혜가 말씀을 통하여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